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오늘 여러분들께 준비한 영상의 주제는 오백조 차세대 원전 두산에너빌리티 다음 국내 원전 이 주식 사월 큰돈 됩니다. 올인해라 라는 주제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 달 늦어도 지금 다음 달에 지금 아랍에미리트죠. 이 바라카 원전 수주 이후로 지금 이 체코 원전 수주 최종 계약이 현재 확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요 다음으로 지금 오백조 요 차세대 원전 시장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딱 주목하셔야 되는 요 투자 포인트들과 이 관련된 종목들까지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쭉 끝까지 시청하시면서요, 요 종목과 지금 가격 전략까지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 전에 뭐 부탁드려야 될까요? 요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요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는 만약에 구독 버튼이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한다면 그럼 일단 괜찮으니까 그 옆에 좋아요 버튼, 요 엄지손가락 버튼만이라도 한번 먼저 부탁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해서 댓글 좀 조금 많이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댓글 덱 하나하나가 제 힘이 되고 기쁨이 됩니다. 그래서 좋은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드릴게요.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가서 우리나라도 그렇고 뭐 지금 세계적으로 최근까지 요 탈원전이 좀 지속되었었죠. 특히나 지금 유럽 같은 경우가 좀 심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탈원전 국가들이 다시 원전으로 지금 이렇게 회귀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현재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 세계 최초 지금 탈원전 일 호국이라고 불리는 지금 이탈리아가 약 지금 사십 년 만에 원자력 발전을 현재 재도입을 위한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래서 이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서 뭐 독일이라든지 뭐 스위스, 이탈리아는 이 탈원전을 지금 결정을 했지만 다시 한번 이렇게 원전으로 회귀하는 모습이 현재 조금씩 조금씩 나와주고 있어요. 특히나 독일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이 총리가 바뀌면서 지금 원전으로 회귀하겠다 이런 이야기도 현재 많아지고 있죠. 자, 그리고 지금 전 세계 원전 중에서 이 사용 기간이 다한 지금 원전들이 조금 많은 것 같은데요. 이 노후 원전 수명 연장이 현재 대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전 업계는 현재 매출 안정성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이런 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노후 원전이 있으면은 이걸 지금 연장을 이렇게 한다든가 뭐 지금 해체를 한다든가 이 둘 중 하나를 딱 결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평균 십 년 정도 지금 추가적으로 지금 계속 운전 허가가 좀 잘 납니다. 그래서 원전이 계속 안정적으로 지어지고 있기 때문에 평균 뭐 십 년 정도 추가적으로 운영하는 거에는 뭐 크게 무리가 없어요. 애초에 지금 사십 년을 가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보통 이렇게 사십 년 뭐 플러스 지금 정말 오래 간다면 한 오십 년 정도까지 이렇게 운영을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미국 같은 경우에서는 이 설계 수명의 지금 두 배인 팔십 년까지 가동하는 방안을 현재 이렇게 추진을 하고 있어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연합 같은 경우에도 계속 가동, 이 가-, 계속 가동하는 원전에도 지금 그린에너지 보조금 이것을 계속해서 지금 지급하는 등 이 결정을 하는 등 이 원전 계속 가동, 이 노후된 원전 수명 연장을 하는데 이 수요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서 이 원전업계 매출 안정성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현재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탈원전 국가들도 지금 복원전으로 회귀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방금 말씀드렸던 이렇게 노후 원전이 조금 많다 보니까 이 원전 해체 시장까지 현재 이렇게 열리고 있는 건데요. 그 규모가 지금 몇 보다 오백조까지 현재 지금 추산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국내 지금 월성 일 호기 해체 허가 승인이 본격적으로 지금 착수를 했어요. 이르면 지금 내년 말에 이 월성 일 호기 해체 허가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고요. 이십이 년도 지난 일월에 지금 해체 허가 심사가 시작된 이 고리 일 호도 올해 상반기에 지금 허가가 날 것으로, 해체가 허가 날 것으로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자력 지금 뭐 산업계에서는 이 월성 일 호기와 지금 고리 일 호기 해체 허가를 계기로 국내 원전 해체 산업도 탄력받을 것이라 이렇게 현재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전 해체 시장이 현재 막 커지고 있는 단계인 건데요. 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상업용 원전 이 해체를 성공한 나라는 현재 없습니다. 그래서 이 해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이 자국 내에 지금 안정적으로 이렇게 해체를 한 경험이 필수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 선제적으로 이렇게 해체를 하고 있는 모습 현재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상반기에는 이 해체 허가가 지금 고리 일 호가 날 것으로 현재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일본 같은 경우에도 이 상업용 원자로 해체 작업이 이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시작이 됐어요. 상업용 원전 최초로 현재 시작이 된 건데요. 지난 삼월 십칠일부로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이 하마오카 원자력 발전소 이 호기 원자로 해체 작업이 지금 삼월 십칠일부로 이렇게 해, 시작이 된 건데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도 그렇고 지금 일본도 그렇고 이 원전 해체 요쪽에 좀 선점 경쟁이 시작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원전 해체 산업 같은 경우에는 최소 지금 십오 년이 소요되는 이 장기 프로젝트인 건데요. 이 내용들이 지금 많은데 간단하게만 핵심만 딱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왜 십오 년이 걸리냐? 영구정지 전 준비기간이 이 년 걸리고 안전관리 및 이 연료 반출에 최소 오 년이 걸리고 이 제염이라고 해서 오염된 구조물에서 이 방사능 물질을 제거하는 작업이 이 철거에 지금 최소 육 년, 이 복원 및 종료에 최소 이 년 플러스 전부 다 해서 지금 십오 년이 현재 이렇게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이 해체 과정이 길고 복잡한 만큼 이 시장 규모도 현재 큰 건데요. 이 산업통상자원부에 따르면 이 원전 한 기를 지금 해체하는 데 드는 비용이 약 팔천칠백이십육억입니다. 그래서 이 국내 원전 해체 시장은 이 원전 삼십 기 기준으로 해서 약 이십육조 원 규모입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전 세계에서 영구정지된 상태로 완전 해체되지 않은 원전은 몇 기입니까? 백팔십팔 개 이루고 이천오십 년까지 천오백팔십팔 개의 원전이 영구정지할 것으로 현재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이 원전 해체 시장 규모는 약 오백조에 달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규모의 원전 해체 시장을 딱 잡아야 하는 건데요. 우리나라 원전 업계에서는 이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현재 보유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 기술력을 토대로 해서 이 원전 해체 기술력을 확보를 해서 국내 원전 해체에 대비를 하고 또 추가적으로 글로벌 원전 이 해체 시장을 주도해 나갈 계획을 현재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해외 선진국들과 비교를 하면 우리나라는 지금 해체 기술의 뭐 실검증 인프라가 부족한 게 현실인 건데요.
이 선행이라든지 뭐 지금 후행, 이 핵주기 분야에서 이 K 원전의 지금 전주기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할 필요가 현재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전 해체를 하게 되면서 이 원전 용역 시장 이게 급성장할 것으로 현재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이 원전 해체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 미리 저점에서 선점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국내에서 원전 해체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요 기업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한번 찾아봤습니다. 찾아보니까 지금 딱 두 개의 기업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두 개의 기업이 지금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 요거 하나하나 바로 말씀드리기 전에, 요즘같이 흔들리고 갈 것 없는 시장 속에서 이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서요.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이 주식하시는 분들이 이 단타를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보통 이 종목 선정을 잘 못하기 때문인 건데요. 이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 제가 좀 이렇게 해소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소시켜 드리려고 하냐면, 제가 얼마 전부터 꾸준하게 운영을 하고 있는 요 백 퍼센트 무료 종가 베팅방에 여러분들을 초대를 해 드릴 건데요. 자, 이 백 퍼센트 무료 종가 베팅방에서는 매일같이 이렇게 꾸준하게 이렇게 종가 베팅 종목도 쭉쭉쭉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난번에 잡아드린 종목들은 시간 관계상 지금 넘어가고요. 가장 지금 최근이죠. 언제입니까? 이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 날 종가 베팅 잡아드린 아이엠티 요 종목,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대원전선까지 정확하게 제가 언제 잡아드렸습니까? 두 시 사십칠 분, 두 시 사십구 분 장마감 전에 이렇게 딱 잡아드렸습니다. 그럼 요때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이죠. 이 삼월 이십육일 날 요 종목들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정말로 상승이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아이엠티 요 종목부터 정말로 이 삼월 이십육일 날 주가 상승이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아이엠티 요 종목이죠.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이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 날 지금 종가에 말씀드렸습니다. 만 칠백이십 원 이렇게 딱 말씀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 날 주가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삼월 이십육일 날 아이엠티 장중고가 지금 만 이천오백칠십 원, 약 십칠 점 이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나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하루 만에 이렇게 십칠 점 이 퍼센트 상승 이렇게 나와 주었어요. 자, 그리고 제가 또 어떤 종목 말씀드렸죠? 삼월 이십오일 종가 베팅 종목으로 이수페타시스 요 종목 정확하게 오후 두 시 사십구 분에 장마감 전에 딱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 요즘 또 마찬가지로 다음 거래일 날 삼월 이십육일 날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수페타시스 요 종목이죠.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 날 종가 베팅 종목으로 딱 잡아드렸죠. 종가 삼만 칠천백오십 원 이렇게 딱 잡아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 날 주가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삼월 이십오일 수요일 날 지금 이수페타시스 장중고가 지금 사만 사백오십 원, 약 팔 점 팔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어떤 종목도 제가 종가 베팅 종목으로 잡아드렸습니까? 대원전선 요 종목 삼월 이십오일 종가 베팅 종목으로 두 시 오십 분에 정확하게 딱 잡아드렸습니다. 그럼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삼월 이십오일 종가에 딱 말씀드렸죠. 종가 지금 이천팔백사십 원 딱 말씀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날 지금 주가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날 대원전선 장중고가 지금 삼천삼백오 원, 약 십육 점 삼 퍼센트 상승한 모습 이렇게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못 믿으실까봐 랜덤으로 지금 하나 둘 셋 하고 멈추고 그때 말씀드린 종목이 정말로 주가 상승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고 멈출게요. 하나 둘 셋. 여기죠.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삼월 십일일 지금 요때 하이젠 알앤엠 요 종목 이렇게 딱 말씀드렸습니다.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장마감 전에 두 시 오십육 분에 말씀드렸는데요. 그럼 요 종목도 지금 이렇게 삼월 십일일 날 종가 베팅 종목으로 말씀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 날 지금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이젠 알앤엠 요 종목이죠. 하이젠 알앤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삼월 십일일 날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럼 삼월 십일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십일일이 언제냐 어디냐 여기죠. 여기죠. 제가 이때 말씀드렸습니다. 삼월 십일일 화요일 날 하이젠 알앤엠 요 종목 종가에 말씀드렸죠. 삼만 이천 원 이렇게 딱 말씀드리고 나서 다음 거래일 날 지금 며칠입니까? 삼월 십이일 날 하이젠 알앤엠 장중고가 지금 삼만 칠천구백 원 약 십팔 점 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이 주식시장의 종목들 정말 많죠. 지금 이천 개가 넘는 주식시장 종목들이 있지만 이렇게 종가 베팅 잡아드린 이런 종목들처럼 이렇게 이슈를 미리 이렇게 딱 체크를 하고 또 플러스로 해서 지금 수급까지 딱 체크를 하면서 정말로 주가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이 종가 베팅 텔레그램방에서 공유를 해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해야 하는 건 쭉 들고 가는 이 중장기 매매가 아니고요, 이 단타 매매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이 어떤 종목이 되었건 그냥 쭉 우직하게 끌고 가는 건 의미가 없다는 거죠. 따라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 종목을 쭉 끌고 잡아서 가는 건 이 성급한 판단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단타로 치고 빠져야 되는 그런 매매를 하셔야 되는 시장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시장은 제일 큰 리스크가 지금 변동성이죠. 그죠? 그래서 당장 뭐 지수가 이렇게 오른다고 좋아할 것도 아니고요. 또 이렇게 내린다고 지금 뭐 싫어할 것도 아닙니다. 이 위든 아래든 이렇게 지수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안 좋은 거고요. 지수가 지금 오르건 내리건 매일같이 오르는 종목들을 무조건 있습니다. 이렇게 종가 베팅 잡아드린 종목들처럼 무조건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그 가는 놈을 딱 공략을 해서 짧게 이렇게 수익 보고 빠져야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전에 단타로 뭐 오 퍼센트라든지 아니면 뭐 십 퍼센트 수익 아니면 그 이상 챙길 종목들 제가 어디서 이 백 퍼센트 무료 종가 베팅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번 이렇게 좋은 종목들 매일같이 이렇게 꾸준하게 종가 베팅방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 많이 주십니다. 어떤 질문을 많이 주시냐? 저도 지금 이 종가 베팅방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요거 지금 어떻게 해야 들어갈 수 있을까요? 이 방법 좀 알려주세요 라고 질문들 많이 주시는데요. 참 그런 그 방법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전부 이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다라는 건데요. 자, 번호 하나 잠깐 띄워드리겠습니다. 이쪽이죠. 공일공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나도 이 종가 베팅방에 참여하고 싶다라고 이렇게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뭐 부탁드려야 되죠? 제가 지금 돈 받고 이러는 거 아니니까 제가 뭐 부탁드려야 됩니까? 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신 다음에 이쪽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지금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승인해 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뭐 언제 보시던 밤늦게 보시던 뭐 새벽에 보시던 이 상관이 없이 문자 한 통이라도 꼭 남겨놓으시는 게 지금 이득입니다.
왜냐면 제가 돈 받고 이러는 거 아니니까 제 마음 바뀌기 전에 이렇게 문자라도 한 통 딱 남겨놓는 게 이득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문자 한 통 간단하게 남겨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종가 베팅방에 입장하신 다음에 좋은 종목들 쭉 매일같이 꾸준하게 알아가시면서 여러분들 단타로 시드 불려 나가시는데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조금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국내에서 지금 원전 해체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지금 두 기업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떤 기업들이냐 바로 말씀드리면요. 첫 번째로 이 한텍이라는 기업입니다. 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백오십 조 지금 원전 해체 시장 요 게임 체인저라고 불리는 이 사용 후 핵 연료 요 건식 저장 용기인 cask 제작 기술을 이렇게 보유를 하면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핵심 파트너로 현재 이렇게 등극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텍은 연간 지금 열두 기에서 스무 기의 요 cask 요 저장 용기를 제작할 수 있는 요 생산 능력을 현재 보유를 하고 있고요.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수주한 요 cask 사업의 협력체 일곱 사 중에 하나로 선정되면서 용기 제작을 담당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사용 후 핵 연료 누적 수량과 요에 따른 이 건식 저장 용기, 지금 이 cask의 수요는 이천삼십 년부터 본격적으로 발생할 것으로 현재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확정된 요 cask의 수량은 이 고리, 한빛, 한울 원전 각각 칠십팔 기씩 총 이백삼십사 기고 용기를 복합체로 구성한 모듈 방식은 이천삼십 년부터 적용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고리 원전 같은 경우에는 올 상반기에 지금 해체효과가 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아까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지금부터 요 한텍 요 종목 상장한 지 지금 얼마 안 된 종목이기 때문에 이 바닥을 다지는 거 여러분들이 딱 확인을 하시고 진입하시는 전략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텍 요 종목의 지금 주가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상장 후에 지금 한 차례 상승 보여주고 나서 이렇게 쭉 이렇게 눌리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상장한 날 지금 중간 지점인 어디서 공략을 해봐야 되냐? 이 상장한 날 지금 중간 지점 딱 여기서 한번 공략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가격대가 지금 어느 라인대냐? 한 이만 오천 원, 이만 육천 원 요 라인대 부근에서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원전 해체 시장이 커짐에 따라서 이 한텍 요 종목 말고 여러분들이 주목해 보셔야 되는 두 번째 기업은 지금 어떤 기업이냐? 바로 말씀을 드리면요. 두 번째로 주목하셔야 될 기업은 바로 지금 오르비텍이라는 기업입니다. 이 오르비텍 같은 경우에는 이 방사선 관리 전문 기업입니다. 그래서 국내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이 원전 해체 기술 개발 국책과제에 이 주관 기관으로 또다시 이렇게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르비텍은 이번 과제 개발 기간 동안 이 한국 원자력 환경보건연구에 해당하는 시스템을 설치해서 실폐기물을 통한 이 실증을 지금 수행을 하면서 이 해체 현장에 바로 투입 가능한 요 기술임을 현재 인증, 인증받을 이럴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르비텍 같은 경우에는 국내 원전 해체 시장, 요게 지금 사업이 본격화된다라고 했을 때 빼놓지 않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사업을 수행하게 된다라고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원전을 해체하는 과정에서 이 원전 폐기물이 현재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걸 제염을 해야 되는데 이 제염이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방사능 물질을 제거하는 이런 작업 시스템, 이게 현재 필요합니다. 그거를 지금 이 오르비텍이 현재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원전 해체 관련해서 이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르비텍 요 종목 한번 주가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현재 지금 이렇게 저점 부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고점 대비해서 쭉 빠져가지고 현재 약 육십 퍼센트 이상 빠진 자리에 현재 구간이 위치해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이 직전 저점을 이렇게 깨지 않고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공략을 해보는 것도 좀 좋은 전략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원전 해체 시장이 지금 몇 조 규모입니까? 오백조 규모인데 그 수혜를 이렇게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 어떤 종목 말씀드렸죠? 오르비텍 말씀드렸고 한텍 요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 전략은 조금씩 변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 상황이 어떻게 가는지 한번 꼭 확인을 하시고 잘 공략해 보시면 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종목들도 물론 좋지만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건 바로 이 단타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지금 어떤 종목이 되었고 그냥 쭉 보유하고 있는 건 의미가 없다는 거죠. 단 하나 확실한 건 뭐냐면 분명히 지금 같은 구간은 이 변동성이 많은 구간, 즉 이 위험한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이런 시장에서 종목을 쭉 보유하고 있었다면 여러분들의 요 손실은 지금 상당히 커지셨을 거예요. 그래서 더더욱 단타로 지금 시드를 쌓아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이 무난하게 매일같이 쭉 우상향을 해주면 참 좋겠지만요. 절대 그럴 수가 없다는 거 뭐 누구보다 잘 아실 겁니다. 이런 시장에서 어렵게 요 손실을 보면서 이 중장기적으로 쭉 끌고 가려고 하지 마세요. 이 오전에 짧게 집중하고 챙기면 되는 그런 시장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전에 단타로 이렇게 수익 챙길 종목들 너무나 지금 쉽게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그 종목을 지금 어떻게 찾냐? 요게 지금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요거 지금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주식 고수들만 쓴다는 이 시간의 단일가에서 이 시초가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을 발굴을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지금 어떤 종목이죠? 이 파라텍 같은 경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파라텍 같은 경우 주가가 지금 어떻게 됐어요? 한번 눌러보시면 지금 파라텍 같은 경우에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음봉이긴 하지만 지금 장중에 몇 퍼센트 상승 나왔죠? 십오 점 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또 지금 다른 종목이죠. 다른 종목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이 뱅크웨어 글로벌 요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점상 나오면서 장중에 지금 십구 점 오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나와 주었죠. 그죠? 자, 그런데 시간에서 움직인 다른 종목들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 지에스 글로벌 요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어떻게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에스 글로벌 요 종목 지금 어떻게 됐어요? 이 개파락하면서 장중에 지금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 나와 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어떤 종목이죠? 디알텍 요 종목 지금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디알텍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이렇게 음봉으로 지금 이렇게 장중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 딱 나와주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실 이렇게 시간의 단일가에서 움직인 종목들이 정말 많지만 정말로 주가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을 찾는다는 건 사실 조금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높은 확률로 지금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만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면서 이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을 여러분들 해소를 시켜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의 장에서 이렇게 움직인 종목들 정말 많지만 정말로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거에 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신 다음에 이쪽이죠. 공일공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지금 시간외라고 이렇게 세 글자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며 제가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이렇게 시간의 단일가에서 뽑힌 요 급등 예상 종목들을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지금 바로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시간외라고 문자 한 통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시간의 단일가에서 이 시초가부터 지금 급가 상승 예상되는 이런 종목들을 딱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종목 공유 받아보시고 바로 매수 안 하고 정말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이 주가 상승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하시고 매매를 하셔도 상관이 없으니까요. 종목 공유 이렇게 한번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 제가 뭐 돈 받고 이러는 거 아니니까 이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좋아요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요. 이 주식하면서 뭘 버려야 됩니까? 버릴 게 딱 하나 있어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 지금 버려야 할 건 뭐냐면 여러분들의 이 조급함을 조금 버려야 됩니다. 이 조급함을 버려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단타를 하는데 좀 지금 잘 안 돼서 내가 손절을 했다. 그러면 그 당일은 이 단타를 접고 여러분들 쉬셔야 되는 겁니다. 이 손실 본 거 지금 메꾸겠다고 다른 종목 또 들어갔다가 더 크게 물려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조급함을 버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매일 아침 종목 선정이 어려운 분들이 계시다면 이쪽 공일공 육칠일팔 칠칠구삼 이쪽으로 지금 시간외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며 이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은 조금 해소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종목 공유 받아보시고 바로 내가 매수 안 하고 정말로 이 종목들이 오르는지 확인을 하고 이 매매를 하셔도 상관이 없으니까요. 이 종목 공유 한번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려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